왜 장효진도 10년이 넘게 이 방법으로 목을 풀까? 제가 요 며칠 막 또 막 노래 연습 막 한다고 목이 살짝 안 좋기는 하지만 제가 어떻게 노래 연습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풀 때. Una furtiva lagrima negli occhi suoi. 왜 이 노래 가지고 하냐면은 일단은 시작을 가볍게 두는 거야. 호흡을 가볍게. Una furtiva lagrima 가성인데 una는 이렇게 빠져갖고 밖으로 빠지는 가성이 아니라 라 호흡을 깊게 써주는 이 가성을 쓰면서 뭘 하는 거냐면 압을 꽉 잡는 게 아니라 날리지 않을 정도만 가는 거야. 천천히 압을 이렇게 움켜져 가는 거예요. Una furtiva lagrima. 그런 다음에 여기다 가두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가두. Quelle presto 가두는 거야. 여기서 이제 압이 생기면 che più quando io vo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잡으면 뭐 흩어져 날아가든 흩어져 날아가도 그런 위치야. 날아가 날아가. 위치를 잡아놓고 그치, 압력만 천천히 더해가는 거예요. 어?